자, 다음 경기는 피닉스 선즈와 LA 레이커스의 세 번째 맞대결인가? 그런데 아무튼 이 경기도 한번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피닉스가 배당부터가 너무 낮은 배당을 부여받았는데 과연 이 배당 값어치를 하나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닉스입니다. 피닉스는 지난 뉴욕전 완승을 거뒀죠. 자, 3쿼터 중반 이후부터 확실하게 승기를 잡았고 4쿼터에는 단 한 번도 위기를 겪지 않고 무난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자, 물론 현재 팀 내에서는 크리스 폴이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카메론 페인이 선발로 올라와서 분전해주고 있고요. 데빈 부커는 역시나 에이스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데미안 리의 슈팅 컨디션까지 좋아지면서 굉장히 팀 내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크리스 폴은 이번 경기도 결장이 확정됐고 카메론 존슨도 복귀를 하려면 최소 한두 달은 걸린다고 합니다. 여기에 랜드리 샤못도 뇌진탕 증세 때문에 이번 경기 결장이 확정됐습니다. 최근 데빈 부커와 데미안 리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데 아직까지 폴과 존슨은 결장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여기에 LA 레이커스인데 레이커스는 르브론 없이 3연승에 달성했다. 이것이 중요한데 데이비스가 완전히 부활해버리면서 죄다 때려잡는 모습인데 여기에 토마스 브라이언트나 데니스 슈레더가 합류하며 depth도 두터워진 레이커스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그러나 르브론은 이번 경기 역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데 피닉스의 에이튼과 비욤보가 골밑 수비는 잘한다는 점에서 보면은 앤서니 데이비스를 어느 정도는 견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게다가 데빈 부커는 그간 레이커스에게 유난히 강했다. 부커는 유독 레이커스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자, 또 선즈가 올 시즌 안방에서 8승 1패 중이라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단 벤치의 depth와 파괴력은 비교도 안 될 만큼 레이커스 쪽이 강한 건 사실입니다. 따라서 초접전 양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고요. 일반승 메리트가 떨어지니까 레이커스 플러스 핸디 쪽 노려보시는 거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레이커스 핸디캡 under over인데요. 레이커스는 최근 두 경기 연속 평균 125.5점을 기록했다. Depth가 두터워지면서 득점 볼륨이 확실히 높아진 모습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자, 웨스트브룩이 벤치 구간을 잘 이끌고 있고 4경기 연속 10개 이상의 어시스트를 만들면서 더블 더블을 작성했습니다. 자, 게다가 선발로 뛰고 있는 오스틴 리브스나 로니 워커의 성장세도 무시할 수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또한 레이커스는 올 시즌 리그에서 두 번째로 빠른 페이스로 농구를 하는 팀이다. 피닉스는 공격 효율성 지표 리그 3인데 또 유타나 골든스테이트처럼 빨리 달리는 팀들을 만나면 130점 이상씩은 꼬박꼬박 넣어왔다는 점이 굉장히 관전 포인트라 보여지고요. 마찬가지 이번 경기도 두 팀 모두 빠른 페이스 농구를 계속해서 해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무난하게 기준점 언저리 또는 그 이상으로 예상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현재 두 팀의 기세는 좋습니다. 하지만 depth의 차이가 어느 정도 극명하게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일단 일반승을 추천했을 때 굳이 메리트가 없지만 피닉스 승리에 레이커스 핸디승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득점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프로토 승부식 95회차 354.20 배당 조합입니다. 자, 오늘도 프로토 무료 정보방에 여러분들께 고배당 조합 한 조합씩 공유해드렸고요. 고배당 조합 무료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무료로 입장하시면 무료 조합 매일마다 한 조합씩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피닉스 선즈와 LA 레이커스의 세 번째 맞대결인가? 그런데 아무튼 이 경기도 한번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피닉스가 배당부터가 너무 낮은 배당을 부여받았는데 과연 이 배당 값어치를 하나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닉스입니다. 피닉스는 지난 뉴욕전 완승을 거뒀죠. 자, 3쿼터 중반 이후부터 확실하게 승기를 잡았고 4쿼터에는 단 한 번도 위기를 겪지 않고 무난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자, 물론 현재 팀 내에서는 크리스 폴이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카메론 페인이 선발로 올라와서 분전해주고 있고요. 데빈 부커는 역시나 에이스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데미안 리의 슈팅 컨디션까지 좋아지면서 굉장히 팀 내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크리스 폴은 이번 경기도 결장이 확정됐고 카메론 존슨도 복귀를 하려면 최소 한두 달은 걸린다고 합니다. 여기에 랜드리 샤머도 내진탕 증세 때문에 이번 경기 결장이 확정됐습니다. 최근 데빈 부커와 데미안 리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데 아직까지 폴과 존슨은 결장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여기 LA 레이커스인데 레이커스는 르브론 없이 3연승에 달성했다. 이것이 중요한데 데이비스가 완전히 부활해버리면서 죄다 때려잡는 모습인데 여기에 토마스 브라이언트나 데니스 슈레더가 합류하며 depth도 두터워진 레이커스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그러나 르브론은 이번 경기 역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데 피닉스의 에이튼과 비욤보가 골밑 수비는 잘한다는 점에서 보면은 앤서니 데이비스를 어느 정도는 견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게다가 데빈 부커는 그간 레이커스에게 유난히 강했다. 부커는 유독 레이커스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자, 또 선즈가 올 시즌 안방에서 8승 1패 중이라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단 벤치의 depth와 파괴력은 비교도 안 될 만큼 레이커스 쪽이 강한 건 사실입니다. 따라서 초접전 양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고요. 일반승 메리트가 떨어지니까 레이커스 플러스 핸디 쪽 노려보시는 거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레이커스 핸디캡 under over인데요. 레이커스는 최근 두 경기 연속 평균 125.5점을 기록했다. Depth가 두터워지면서 득점 볼륨이 확실히 높아진 모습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자, 웨스트브룩이 벤치 구간을 잘 이끌고 있고 4경기 연속 10개 이상의 어시스트를 만들면서 더블 더블을 작성했습니다. 자, 게다가 선발로 뛰고 있는 오스틴 리브스나 로니 워커의 성장세도 무시할 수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또한 레이커스는 올 시즌 리그에서 두 번째로 빠른 페이스로 농구를 하는 팀이다. 피닉스는 공격 효율성 지표 리그 3인데 또 유타나 골든스테이트처럼 빨리 달리는 팀들을 만나면 130점 이상씩은 꼬박꼬박 넣어왔다는 점이 굉장히 관전 포인트라 보여지고요. 마찬가지 이번 경기도 두 팀 모두 빠른 페이스 농구를 계속해서 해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무난하게 기준점 언저리 또는 그 이상으로 예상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현재 두 팀의 기세는 좋습니다. 하지만 depth의 차이가 어느 정도 극명하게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일단 일반승을 추천했을 때 굳이 메리트가 없지만 피닉스 승리에 레이커스 핸디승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득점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